고스톱판, 고스톱에서 배우는 인생철학 아홉 가지.
고스톱은 단순한 놀이를 넘어 우리 삶의 다양한 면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고스톱은 단순한 놀이가 아닌 인생의 축소판입니다. 우리는 고스톱을 통해 선택의 중요성, 위기 대처 능력, 때를 기다리는 지혜, 힘과 겸손의 균형, 사소한 것의 가치, 결단력, 욕심의 위험성, 도전 정신, 절제와 만족의 중요성 등 다양한 삶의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제 화투패 속에 담긴 삶의 지혜를 하나씩 펼쳐보겠습니다.
일. 낙장불입, 돌이킬 수 없는 선택, 신중함의 미덕.
고스톱의 냉혹한 규칙, 낙장불입. 한 번 내려놓은 패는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는 이 규칙은 우리 삶의 선택과 닮아 있습니다. 인생은 수많은 선택의 연속이며 한 번 내린 결정은 되돌릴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낙장불입은 우리에게 신중함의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순간의 감정이나 충동에 휩쓸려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충분한 시간을 들여 깊이 생각하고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낙장불입은 우리에게 매 순간 최선의 선택을 하도록 일깨워주는 인생의 중요한 교훈입니다.
이. 비풍초똥 팔삼똥, 위기 속에서 빛나는 우선순위의 지혜.
비풍초똥 팔삼은 고스톱에서 흔들기를 할 때 버려야 할 패의 순서를 나타냅니다. 이는 급박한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를 파악하고 효율적으로 대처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인생 역시 예측 불가능한 위기와 마주할 때가 많습니다. 이때 비풍초똥 팔삼의 지혜를 빌려 중요한 문제부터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에 휩쓸려 우왕좌왕하거나 중요하지 않은 일에 매달리기보다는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우선순위를 정하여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삼. 바밀라짱락, 때를 기다리는 인내와 기회를 잡는 용기.
바밀라짱은 모든 일에는 적절한 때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스톱에서 밤에는 점수가 높은 패가 잘 나오지 않듯이 인생에서도 모든 일에는 적절한 시기가 있습니다. 때를 기다리는 인내심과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용기는 성공적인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조급하게 서두르거나 섣불리 행동하기보다는 때를 기다리고 준비하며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사. 광박, 힘의 양면성, 겸손과 신중함의 중요성.
광은 고스톱에서 강력한 힘을 가진 패이지만 광박이라는 위험 또한 존재합니다. 이는 인생에서 힘의 양면성을 보여줍니다. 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동시에 오만과 자만심을 불러일으켜 파멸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힘을 추구하되 겸손함을 잃지 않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힘에 취해 교만해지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오. 피박, 작은 것의 소중함, 섬세함의 가치.
피는 고스톱에서 가장 흔하고 가치가 낮은 패로 여겨지지만 피박은 무시할 수 없는 큰 손실을 가져옵니다. 이는 인생에서도 작은 것들이 모여 큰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소한 것 하나하나에도 정성을 다하고 작은 노력들이 모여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섬세하고 꼼꼼한 태도는 성공적인 삶을 위한 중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육. 쇼당샤디알렉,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결단력.
쇼당은 고스톱에서 불리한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강력한 기술입니다. 하지만 쇼당은 신중한 판단과 과감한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인생에서도 예상치 못한 위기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쇼당처럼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결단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칠. 독박, 무모한 욕심의 결과 신중함의 중요성.
독박은 고스톱에서 무리한 베팅으로 인해 큰 손실을 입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인생에서도 무모한 욕심이 가져올 수 있는 위험을 보여줍니다. 과도한 욕심은 이성적인 판단을 흐리게 하고 잘못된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성공을 위해서는 욕심을 절제하고 신중하게 계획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팔. 고거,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
고스톱에서 고는 게임을 계속 이어나가겠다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이는 인생에서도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하려는 의지를 의미합니다. 안주하지 않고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도전 정신은 성공적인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구. 스톱 스톱, 만족과 절제의 미덕.
고스톱에서 스톱은 적절한 시점에 멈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인생에서도 욕심을 버리고 만족할 줄 아는 지혜를 보여줍니다. 과도한 욕심은 결국 파멸을 불러올 수 있으며 때로는 멈추는 것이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만족할 줄 아는 지혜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기보다는 현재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살아가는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